안녕하세요, 김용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그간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닌자400 길들이기 중이고 이제 166km까지 탔습니다. 열심히 출퇴근하는데도 도무지 끝날 기미가 안 보이네요. 그래갖고 오늘은 제가 오후에 있다가 약속이 있어갖고 오전에 잽싸게 빅사이트를 다녀오기 위해 또 이렇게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느린 속도로 갈 것 같아갖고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깜짝아 씨. <laughs> 요즘 선거 때문에 저렇게 선거 차량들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길들이기를 하면서 제 몸속에 있는 또 다른 자아를 찾아냈어요. 그 자아는 정말로 엄청난 스피드 광이더라고요. <laughs> 느긋하게 갈 수가 없어. 그래서 최대한 자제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최대한 노력을 하면서 또 이렇게 운전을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느끼는 게 조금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저속 라이딩에 대해서 제가 좀 개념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올해 들어갖고 영상을 이제 찍으면서 저속 라이딩의 개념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이제 작년 늦여름이랑 가을 때 제가 영상 촬영을 안 했잖아요. 그때 제가 영상 촬영을 안 한 이유 중 가장 큰 이유가 동호회 활동이었어요. 이제 매번 영상 찍으려고 혼자 타다가 다 같이 함께 타니까 이게 또 거기서 얻어오는 재미가 더 크더라고요. 영상을 찍고 업로드하는 재미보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영상 촬영에 소홀해지고 급기야 이제 멈추고 동호회 활동에 전념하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렇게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 이제 제가 리터급 레플레카를 타잖아요. 이제 같은 CC와 같은 기종, 비슷한 기종들끼리 모여서 라이딩을 하면은 이제 바이크의 한계 성능까지 써요. 그러다 보니까 고속 라이딩 중심으로 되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Y 영역을 기본적으로 다니는 것 같고, 더 나아가서 Y 영역을 더 뛰어넘는 속도까지 내본 적도 있었고요. 그렇게 단체 라이딩을 하면서 이제 급차선 변경, 일명 칼치기라고 하죠. 칼치기, 급정거, 급가속 이런 걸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약간 죄의식이 점점 없어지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서 올해 들어서 영상 촬영하려고 혼자 다니면서 좀 천천히 다니고, 그냥 차 뒤에 졸졸 쫓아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정말로 위험하게 운전을 했었구나 라고 이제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그 과속을 하고 급 차선 변경을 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안 좋은 편견으로만 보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 리타급 차량은 또 그렇게 타야 또 재밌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이게 제가 확답은 여러분들에게 못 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결론적으로 좀 따지면은 다 같이 라이딩을 하고 이제 내 스킬이 어느 정도 받쳐주고, 그렇다면은 이제 운전자들, 네발이 운전자들한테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한계 성능을 사용하면 몰라도 약간 무분별하게 도시에서라든가 그런 데서 이제 그렇게 운전을 하면은 좀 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이게 저속으로 다니다 보면은 한 가지 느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암만 빨리 가도 느리게 간 차랑 5분 10분 차이예요. 도착 시간이. 5분 빨리 가려고 목숨 걸 필요는 없잖아요. 약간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은 좀 천천히 라이딩 하는 걸 또 즐거워하시고 그러시면 천천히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제 조금 쏠 수 있는 도로가 나왔다 그러면 한 번씩 시원하게 쏴주시고, 그렇게 해갖고 약간 양면성을 다 지켰으면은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너무 너무 요즘 무분별하게 <laughs> 과속하고 막 칼치기만 하면 넌 나쁜 놈이야 이게 돼버리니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그러지 않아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다 같이 즐겁게 라이딩을 할 수 있는 그런 룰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뜨거워진다. 햇빛이 너무 뜨거워. 지금 다리가 타들어간 느낌입니다. 지금 바지를 입고 있는데 살이 타는 느낌이에요. 까매지고 있는 느낌이야. 너무 뜨거워갖고. 너무 늦게 출발했나? 차가 엄청 많네.
전 길들이기라 크게 상관은 안 합니다. 길이 막히든 말든. 저 길들이기가 빨리 달리지도 못해. 그냥 가기만 하면 돼. 라이더다. 헬멧이 저랑 똑같네요. <laughs> 지하철 탔는데 똑같은 옷 입고 있는 사람 같아. 뭔가 내가 없어 보인다. <laughs> 더워. 커피 마시고 싶다. 커피 마시려고 지금 가고 있는데 <laughs> 중간에 마시고 싶습니다. 너무 덥습니다, 날씨가. 여기 나오기 전에 과자를 좀 몇 개 주워 먹었는데 입에서 단내가 너무 나갖고 아, 미치겠네. 밥을 안 먹고 제가 지금 아무도 없어갖고 과자를 조금 주워 먹었거든요. 배가 너무 고파갖고 <clears throat> 근데 입에 너무 단내가 나갖고 큰일이네. 신호야 바뀌어라. 얼른 가장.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벌써 오른손이 저려오기 시작합니다. 아, 손 저려. 아니, 진동 이거 어떻게 해? 진동 너무 심한데 이거? 인간적으로 너무 심하잖아.
빅사이트에 이제 거진 다 도착을 했습니다. 수많은 오토바이가 이렇게 좋은 날 빅사이트에서 다 기다리고 있네요. 날씨가 좋으니까 다들 나오기도 좋지. 가봅시다. 더워, 씨. 너무 덥다.